설렌다는 느낌은 참 좋은 거지.
제가 일어나서 가사 외웠다며.
앞에는 못 외웠어.
아, 그래?
그다음 뭐지?
설렌 아니 아니 아니.
비로소 알아내는 느낌은
설렌다는 느낌은 참 좋은 거지.
느낌은 참 좋은 거지. 비로소
누군가를 알아가는
느낌은 참 좋은 거야. <laughs> 생각만으로도 떨려오는 케이비에스. 숨을 들여봐봐. 맞나? 숨을 뭐지?
눈을 감아봐봐.
눈을 숨을 들이긴 뭘 들여. 여기 있는
아니야.
숨을
그대로
눈 치고 뛰어 전부 내 안에
크게 쉬고 뛰어봐. 아니야? 아, 아니야.
딴 데 아닌 내게 놀란 일들은 다 여기 있어.
아닌 내게 전부 이곳에 바로 이 순간에 너와 지금 이 사기.
떠봐봐. 숨을 크게 쉬고 떠봐봐. 떠봐봐.
아, 아, 아니야. 벌어지는 이야기 나를 바라보게 돼.
시작을 어떻게 쓸 건지라고 생각하고 정하자. 어, 일 번에서부터 구 번까지. 다른 번호보다 일 번이 제일, 센터가 제일 중요하니까. 난 너를 여기 있잖아. 여기가 포인트라 생각하거든. 그러니까 이 포인트를 제일 잘 살릴 수 있는 사람이 센터를 하는 게 어때?
나는 개인적으로 좀 표정이 정말 약해요.
아, 그래요? 탈락.
표정이 약해서 나는 표정이 좋은 친구가 했으면 좋겠어, 저도.
어.
네.
표정을 이제 여기서 하는 거죠. 이제. 이렇게 하면서.
아니, 그러면 그 넌 나를 알아, 바라보게 될 걸만 한 번씩 해보자 그러면.
이것만 이것만.
형, 형 먼저. 그래. 어. 빠르게 하자. 나부터 할게. 오, 육, 칠, 팔. 넌 너를 바라보게 될 걸.
그래, 내가 내가 상상 내가 상상한 게 이거야. 내가 상상한 이거야. 넌 나를 바라보게 될 걸. <laughs> 넌 나를 바라보게 될 걸. 넌 나를 바라보게 될 걸.
눈이 안 보이나요?
아니야, 괜찮아. 아니, 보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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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였어. 넌 나를 바라보게 될 걸. <laughs>
넌 나를 바라보게 될 걸. 넌 나를 바라보게 될 걸. 미안하다.
형, 제 거 할 때 왜 이렇게 정면으로 딱 보면서 그렇게 빡 웃어버리면 제가 뭐가 돼요?
다시 할게, 다시 할게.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다시 할게. 넌 나를 바라보게 될 걸.
아.
오케이.
나를 바라보게 될 걸. 넌 나를 바라보게 될 걸.
오케이.
오케이.
개인적으로 파릇파릇한 그 얼굴에 아 뭐 뭐 다 파릇파릇하지만 뭔가 더 아 뭔가 노래에 더 맞는 얼굴인 것 같고 뭔가
오, 맞아.
귀여워.
조금만 얘가 인상이 좀 진한 애들이기 때문에 뭔가 어 딱 좀만 해도 어 딱 들어온다 이거지.
그치. 가운데서 잘생김을 맡아줘야 돼.
아. 그리고 머리가 지금 찰랑찰랑하잖아. 또 이런 걸로 팍 했을 때 그 여심을 흔드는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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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.
한결이.
너가 된 만큼 책임감 있게.
그렇지.
내일 왜 제가 센터야라는 소리 안 나오게.
그렇지, 그렇지.
열심히 해보자.
그렇지.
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그러면 일 번, 일 번이 한결이인 거고.
크게 불러도 도대체 참나기를 네가 없어, 네가 없어 나는 힘들어.
노래 좋다.
혼자서 밥을 먹어도 no more.
너희 팀에 래퍼도 있어?
네.
있지.
두 명.
그 지한 씨가 래퍼잖아.
네, 지한이랑 여기
오늘 와 좀 찢어지는
캐스퍼 그 형 팀에 있는
나 어떡하냐?
누가?
웅재.
분홍이?
분홍이.
분홍 머리?
네.
이경 날, 이 안 닮았던데?
왜요?
근데 뭐가 닮았다는지는 대충 알겠다.
음.
대충 붙여야지.
닮은 나도 있어요.
한 명씩 한 명씩 하고 돌아와서 집으로 가기.
야 그래 오늘 각오랑
어, 한 명씩 한 명씩 서.
기도하는 거야. 내일을 위한 스스로에게 한마디. 어때?
오케이.
그럼 바로 방으로 가.
야 근데 우리가 이렇게 감싸주는 그림이 더 이쁘지 않을까?
네. 그냥 이렇게
그냥 그냥 할까요?
뭔가 더
하고 하고 나갈게요 저는.
어, 그래?
그 후딱 끝내야 된다. 이거 길게 길게 가면 야스.
아 저 엄청 짧게 갈 거예요.
그래 한마디로 각오. 한마디로 각오와 기도.
아 각오 안 할 겁니다 저는.
오케이.
저희 내일 일 등입니다.
일 등이야?
일 등이야.
네, 일 등 하게 해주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화이팅! 뮤비 찍자! 내 일 등이다!
뮤비 찍으러 갔다 올게요!
뮤비 촬영장에서 봬요. 진짜 성공하자! 수고하셨습니다! 수고하셨습니다! 야 우리 잘 수 있겠지?
자지.
자야 돼 자야 돼.